네, 안녕하세요. 로또박사를 꿈꾸는 로꿈입니다. 네, 저번 주차 방송 보다시피 총 3수 했고요. 보너스볼에서 4수, 총 4수 출했습니다. 모두 상박되신 분 축하드립니다. 이번 주차 예상번호는 6번, 10번, 12번, 20번, 30번, 44번, 8번, 9번, 16번, 27번, 29번, 33번, 41번, 42번, 43, 45입니다. 당첨번호 3수 출 했고요. 보너스볼 포함해서 4수입니다. 확인은 저번 주자 방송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맞는지 아닌지는 여러분이 판단하면 아시겠죠? 네, 모두 상박되시길 기원하시면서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저도 되길 바랍니다. 되면 좋고요. 네, 모두 상박되시길 바랍니다. 총 17수였습니다. 모두 상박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하기 많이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로꿈이었습니다.